당신의 유니크한 취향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글쓰는 노동자입니다. 자, 오늘은 원래 또 MWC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MWC도 끝난 지 한 달이나 지났고 조금 지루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MWC 이야기는 아니고 앞으로 나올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지난 MWC에서 삼성전자 부스는 대성황을 이뤘습니다. 뭐 그도 그럴 것이 폴더블 스마트폰을 전시해놨기 때문이 되겠고요. 그리고 동시에 다양한 라인업을 선보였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갤럭시 S10 5G 모델이 되겠는데요. 지금 현재 갤럭시 S10 시리즈는 이미 정식 출시가 됐고 많은 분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쓰고 계신 분이 있겠죠. 오늘은 이 갤럭시 S10이 아니라 곧 출시할 갤럭시 S10 5G 모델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정확하게 얘기해서 제가 이 5G 모델이 나와도 구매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왜 제가 구매를 하지 않았는지 한 5가지 정도의 이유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전에 갤럭시 S10 5G 모델의 면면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갤럭시 S10 5G는 갤럭시 S10 플러스보다 조금 더 큰 6.7인치 디스플레이를 채택했습니다. 그래서 크기도 조금 더 큰데요. 77.1, 162.6, 7.93mm에 198g의 무게를 갖췄습니다. 그리고 8기가 램, 그리고 256GB 저장 공간을 갖췄습니다. 이게 뭐 차등되어 있지 않고 단일 모델이라는 점이 좀 특징이라 할 수 있겠네요. 카메라가 특징입니다. 광각, 표준, 망원을 어우르는 트리플 카메라에 심도를 측정하는 카메라를 하나 더해서 쿼드 카메라를 갖췄습니다. 여기서 갤럭시 A9 프로의 모습을 살짝 엿볼 수 있었는데요. 전면에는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개의 카메라와 하나의 심도 센서를 더한 트리플 카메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심도를 측정하는 카메라를 더해서 라이브 포커스 모드에서 피사체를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화면 흐림 모드가 다채로워진 게 특징이네요. 블러 말고도 채도 조절, 스핀, 줌잉 등의 다양한 효과가 생겼습니다. 뭐 전면 카메라도 비슷한데요. 라이브 포커스에서 효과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 제품을 만져보고 단념한 이야기를 이제 전해드릴까 합니다. 다만 말씀드리기 전에 이것은 제 취향과 관련된 문제도 있습니다. 이 영상의 캐치프레이즈가 당신의 유니크한 취향을 찾아서죠. 그래서 이것은 제 취향에 맞춘 판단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취향과는 좀 다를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밝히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갤럭시 S10 5G 모델을 포기한 이유는 큰 화면 때문입니다. 6.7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갖췄다고 했죠. 근데 이 큰 화면이 저는 조금 피곤합니다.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스마트폰이 이 아이폰 XS입니다. 이 아이폰 XS도 조금 크고 무겁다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저는 갤럭시 S8을 또 한동안 열심히 썼는데 그 5.8인치도 조금 아슬아슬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유는 제가 이게 손이 많이 작은 편이라서 그렇습니다. 스마트폰의 화면에서 이 한쪽 끝이 손가락으로 닿지 않는 데서 오는 불편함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한 손으로 뭔가를 하기가 상당히 불편하고, 요새 시장의 대세가 화면이 점점 커지는 추세라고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한 손으로 조작하는 일이 많아서 한 손으로 조작하기 힘든 스마트폰이 조금 버겁습니다. 이 휴대성이 많이 떨어진다는 느낌이 받았는데요. 그런 점에서 갤럭시 S10 5G 모델도 휴대성에서 약점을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엣지 디스플레이입니다. 엣지 디스플레이는 삼성전자 스마트폰의 어쩌면 정체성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이번에 갤럭시 S10 시리즈에서도 가장 보급형인 갤럭시 S10e를 제외하고 엣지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이 엣지 디스플레이의 사용성은 차치하더라도 엣지 디스플레이를 하나의 정체성으로 가져가는 전략 자체는 무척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제 취향과는 맞지 않을 뿐이죠. 특히 갤럭시 S8을 쓰면서 저는 이 엣지 디스플레이가 꽤 불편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와 지금 이 엣지 디스플레이의 사용성이 눈에 띄게 달라지지도 않았고요. 뭐 그때와 지금이 달라진 게 있다면 S10 시리즈에서는 보호 필름이 기본으로 붙어 있다는 점 정도를 들 수가 있겠죠. 디스플레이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해볼게요. 이것이 노치의 미래다 라고 이야기했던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 기억하실 겁니다. 그 갤럭시 A9 프로 때도 좀 어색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마찬가지였어요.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조금 더 문제들이 아직 산재해 있는 디스플레이이기도 해요. 화면을 표시할 때 이 펀치 홀 밑부분까지가 기본으로 영역이 표시되고, 이것을 물론 확대를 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제 확대를 하면은 영역을 가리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의 이 구멍이 있는 위치가 UI적으로 상당히 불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최근에 개발자분과 함께 식사를 같이 한 적이 있었는데 이 개발자분께서 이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 이야기를 하면서 UI 짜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뿌려지는 화면은 펀치 홀 아래 표시가 될 수 있도록 하는데, 간혹 이것들이 제대로 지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창을 끄는 X 버튼이 펀치 홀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게 되면은 UI가 좀 많이 꼬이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오히려 제가 함께 보고 온 A 시리즈의 인피니티 U 디스플레이, 흔히 말하는 뭐 뾰루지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조금 더 UI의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센서, 이 디스플레이 밑에 지문인식 센서를 넣는다는 발상 자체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재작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S10에서도 이 디스플레이 지문인식 초음파 방식의 지문인식을 처음으로 도입을 했습니다. 뭐 이미 이제 실기기를 쓰고 계신 분들께서 사용 후기를 속속 올려주고 계십니다만은 저는 이 사용성을 아직 완전하게 신뢰를 하지 못했습니다. 흔히 말하는 1세대는 거른다 라는 이야기가 여기에 적용될 수도 있겠네요. 인식의 민감도, 화면을 깨우고 인식하고 메인 화면으로 넘어가기까지의 매끄러움, 이거는 사실 인터넷에서는 아직 조금 버벅거린다라는 후기가 올라오고 있긴 한데요. 이런 상황에서 소심한 소비자인 제가 덜컥 아, 이걸 사야겠다 라고 생각하기는 조금 어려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튼튼하다고는 하지만 디스플레이가 고장나면 자동으로 인식조차 안 될 수 있다는 두려움은 여전히 남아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점들이 갤럭시 S10 5G 모델을 선뜻 선택하지 못하게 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요? 가격이 부담스럽습니다. 새로운 기술이 적용되면 기기의 가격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래엔 한 100만원 정도가 심리적 저항의 마지노선이다 라는 견해가 있었는데, 아이폰이 용기 있게 150만원에 가까운 스마트폰을 출시한 이후 현재 등장하는 차세대 플래그십은 100만원을 웃도는 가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마 갤럭시 S10 5G 모델도 마찬가지가 되겠지만요. 제가 아이폰 XS를 업무 때문에 바꾸면서도 이를 부득부득 갈았는데 갤럭시 S10 5G 모델까지 과연 구매할 수 있을까? 일반 소비자인 저는 언감생심 꿈도 못 꿀 가격이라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요금제에 드리는 돈은 조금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자본주의 사회에서 요금제가 비싸고 어쩌고 이런 이야기를 할 필요는 굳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뭐 비싸면 안 하면 되니까요. 저렴한 요금제가 아직 있고 뭐 LTE를 완전히 종료하는 것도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선택지는 있는 법이니까요. 다만 그냥 소비자로서 조금 아쉬운 느낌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마 분명히 5G가 시작되면 5G의 공격적인 마케팅을 할 텐데, 그리고 남아있는 LTE망은 조금 다른 양상을 띠긴 하겠지만 현재 3G망처럼 점차 그 지원 폭이 좀 줄어들 수도 있겠다 하는 우려가 생깁니다. 이렇게 5가지 정도가 제가 갤럭시 S10 5G 모델을 선택하지 않는 이유가 되겠네요. 물론 직접 만져본 갤럭시 S10 5G 모델의 만듦새는 상당히 뛰어난 편이었습니다. 넓은 화면 때문에 갤럭시 S10 플러스를 선택하신 분이라면 갤럭시 S10 5G 모델에 혹 하고 반하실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갤럭시 S10 시리즈 자체가 상당히 잘 나왔다라는 반응인데요. 주변 커뮤니티나 실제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평들을 들어봐도 대단히 만족도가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5가지 이유를 구구절절 설명한 것과 상관없이 갤럭시 S10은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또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측을 하게 되네요. 다만 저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저와 비슷한 취향을 가지신 분들께 갤럭시 S10 5G 모델을 선택하는 과정에서의 고려해야 할 부분들을 소개해드리는 그런 목적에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뭐 저와 비슷한 취향이 아니신 분들이라도 갤럭시 S10 5G 모델을 살펴봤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한 5가지 요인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것들을 나는 받아들일 수 있다 혹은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조건을 저울질해 보신다면 좀 더 현명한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경험해본 내용을 바탕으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글쓰는 노동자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새로운 소재를 발굴하고 좀 더 깊이 있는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동기부여가 됩니다. 고맙습니다.